조류 인플루엔자 AI가 해마다 양계 농가에 큰 피해를 주고 있는데요. 농민들은 고병원성 못지않게 저병원성 AI 피해도 크다면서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음성의 한 양계 농장입니다. 닭을 키우는 시설 내부가 텅텅 비었습니다. 올해 들어 세 차례나 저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해서입니다. 이중 출입문을 설치하고 시설을 철저히 소독했지만 감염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닭 수만 마리가 폐사해 사료값, 인건비 등 최소한의 비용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닭 처분 보상금이 일부 지원되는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와 달리 저병원성은 농가가 부담을 모두 떠안아야 합니다.
예, 오히려 그게 더 낫다고 봐야죠. 저병원성은 우리한테 전적으로다가 다 우리가 부담을 해야 되니까.
올해 들어 충북에서는 저병원성 인플루엔자 54건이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전체 피해보다 2배 가까이 늘었고 전국적으로도 25%가량 급증했습니다. 더욱이 올해는 전염성 기관지염 바이러스까지 돌아 폐사 피해가 더 큽니다.
물론 폐사가 있었지만은 이렇게 심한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복합적으로 오다 보니까 많은 폐사율이 났죠.
양계협회는 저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 백신 접종비를 국비로 지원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는 저병원성 AI에 대해서 이제 백신을 지자체에서 이제 지원한 사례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농가들이 문제가 계속 생산성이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이제 좀 적극적으로 좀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사료값 급등에 재난 수준의 폭염, 가축 전염병까지 겹치면서 양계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